안녕하세요. 대디장입니다. 지금 소개드릴 내용은 BMW 5 시리즈의 2020년 페이스리프트 관련된 소식에 대해서 제가 알아본 내용들을 가지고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5 시리즈를 구매하신 분들, 그러니까 G바디겠죠. F바디 유저분들도 어느 정도 포함이 될 거고, G바디 유저분들, 저와 같이 20년형을 구매하신 분들이나 또는 19년식, 18년식의 G바디를 구매하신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만한, 아직까지 차를 교체하기에는 이른 분들이 현재 이제 5 시리즈가 2020년에 어떤 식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될 건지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영상은 따로 제가 화면을 만들어서 준비했다라기보다 현재의 지금 페이스리프트에 관련된 소식들이 있는 사이트들, 정보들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이제 내용 중에 하나가 언제 그러면 페이스리프트가 정보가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개가 되고, 그러니까 차량의 정보가 공개가 되고 언제부터 판매가 이루어지느냐인데, 현재까지 나온 정보로 봤을 때는 이게 카바이어라고 하는 영국 사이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그냥 다 예상치입니다. 예상치인데 일단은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현재 페이스리프트는 언제 되느냐라고 했을 때 아까 그 사이트의 정보를 보여줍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보시면 올해 상반기에 정보가 공개가 될 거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First Half of 2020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업데이트된 5 시리즈는 올해 상반기 내에 공개가 될 거고, 그리고 하반기부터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해석을 하자면 하반기 전에 판매가 될 거다. 판매가 될 것을 기대한다. 예상하고 있다. 라고 지금 여기 이렇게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시기는 그냥 무조건 올해 안으로는 출시가 될 거고, 모델에 대한 공식적인 공개는 상반기 내에 6월 이내에 공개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현재 엔트리급부터 해서 제가 잘 모르지만 저는 차알못 유저인데다가 오너인데다가 지금 BMW의 첫 구매자이기 때문에 사실 아주 BMW에 대한 지식이 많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5 시리즈의 가격을 봤을 때 국내 가격으로 보면 현재 6천만 원 초반대에서 7천만 원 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모델은 520부터 530 라인, 540까지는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알아보지 않아서 제가 이제 공유를 하는 대부분의 그 정보들의 대상분들은 아마 520에서 530M 스포츠 패키지 정도까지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일 것 같아요. 그 라인업에서 보면 현재 한 6천 초반에서 국내 가격으로는 7천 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예상되는 가격은 유로 기준으로 한 38,000에서 최대 55,000으로 예상한다. 요거는 그 유럽 기준이기 때문에 아마 현재 유럽 기준의 가격을 봤을 때 5 시리즈에 거의 가격에 대한 변화는 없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또 중요한 거, 정말 오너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크게 이제 세 가지 관점에서 보면 저처럼 차를 구매한 지, 5 시리즈를 구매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차 구매 오너분들이 기다리는 정보, 그 다음에 현재 차를 구매하지는 않았고 2020년식 5 시리즈를 구매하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페이스리프트의 정보가 그 구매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는 유저분들, 케이스 2, 이제 케이스 2이죠. 네, 제가 케이스 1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 원래부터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이 이제 그 알고자 하는 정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 제 기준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느 정도 외형적으로 바뀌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지금 뭐 크게 많은 정보들이 공개되어 있지는 않은데, 현재 테스트 중인 차량의 그 스파이 샷이 나온 거와 렌더링된 이미지, 토대로 해서 유추한 렌더링된 이미지를 가지고 현재 520 제 차와 비교해서 어느 정도로 바뀔 것 같다라는 예상치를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유출된 그 스파이 샷은 네, 요 이미지입니다. 이게 아마 작년 11월 달에 이게 공유가 된 것 같아요. 사이트에 올라온 것 같고, 올라온 걸 보면 그 네, 그죠? 2019년 11월 19일 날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LCI, 그러니까 BMW의 페이스리프트를 이제 LCI라고 하는데요. 이 LCI가 이렇게 지금 테스트 차량이 돌아다니고 있고 봤을 때 뭐가 바뀌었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포스트가 올라왔고, 여기 이제 보시면 바뀐 점 중에 가장 이제 눈여겨봐야 될 부분, 그리고 이 spy shot으로 가늠할 수 있는 부분이 키드니 그릴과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테일라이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많이 가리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전면부와 후면부를 가려서 이제 테스트 차량이 찍혔는데, 전체적인 어떤 모양으로 봤을 때는 크게 바뀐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모양. 지금 뭐 국산차들이 보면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파격적으로 디자인들을 변경을 하는데, 그래서 이게 전 모델의 디자인이 어떤 거지? 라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잊어버릴 정도의 그런 새로운 디자인으로 가는데, 지금 BMW는 기존의 5 시리즈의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계승하면서 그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 일부 부분이 말 그대로 페이스리프트가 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 이미지를 제가 지금 찍어놓은 제 차의 그 이미지와 비교해 가면서 이 오너분들 또는 이제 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아, 요런 느낌이다. 지금 바뀐 부분이 요 정도까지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의 전체적인 모습은 크게 바뀌지 않았고, 키드니 그릴과 헤드램프, 리어 램프 정도의 변경이 제일 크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 이제 사진을 좀 크게 띄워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제 그 전에 이제 보시면 요게 그 5 시리즈에 대해서 예상 도면, 예상 사진, 그러니까 요렇게 바뀔 거다라고 하는 예상 도면이었고, 그 이후에 자, 요 정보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테스트 실제 차량의 spy shot이 찍혔고요. 실제 요거는 예상도입니다. 요렇게 나온다는 뜻이 아니고 요렇게 나옵니다. 네, 요렇게 나오고요. 딱 봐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그러니까 예상도가 맞았다라고 하는 부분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기존의 5 시리즈의 디자인 느낌을 그대로 지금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예상도를 보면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7 시리즈의 거대해진, 수직으로 거대해진, 그러니까 콧구멍이 아주 이제 커진 형태의 그릴이, 키드니 그릴이 채용되고, 그와 반대로 똑같이 7 시리즈처럼 날렵한 헤드램프가 이렇게 붙을 거다라고 예상을 한 이미지인데요. 이게 왜냐하면 7 시리즈가 이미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보시면 7 시리즈의 이미지와 좀 많이 비슷합니다. 현재 7 시리즈, 신형 7 시리즈이고 지금 5 시리즈도 그런 비슷한 형태로 갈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그런 변화까지는 가지 않고 키드니 그릴이나 헤드램프가 현재 모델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었다라고 저는 이제 느껴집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식을 궁금해하는 세 가지 케이스 중에 저와 같은 구매한 지 얼마 안 된 고객 오너분들은 약간 좀 다행스러운 그런 이제 생각을 하실 것 같고, 케이스 2나 케이스 3인 분들, 그러니까 현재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예 페이스리프트 자체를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그러니까 케이스 2는 좀 고민을 하시겠죠. 그러니까 케이스 2에 있는 분들은 페이스리프트의 변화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지금 살 건지 상반기까지 기다릴 건지가 결정이 될 텐데, 이제 요런 유출샷을 보시고 제가 비교해 드리는 이미지와 어느 정도의 이제 변화점이 있는지를 잘 확인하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케이스 3인 아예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생각보다는 큰 변화가 없다. 내부의 어떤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나 또는 기능적인 측면에서 변화는 아직까지 제가 확인한 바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그냥 외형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는 현재의 G30 7세대 그 모델과 큰 차이는 없다. 7 시리즈만큼의 큰 차이는 없다 라는 게 이제 이 Spy Shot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BMW는 다른 수입차 벤츠나 아우디처럼, 다 똑같이 이런 독일 3사의 이런 그 브랜드의 이제 디자인 철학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모델이 연식이 변경되고 모델이 변경되더라도 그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디자인 철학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점이 분명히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디자인적인 연결성이 있어서 예전에 모델을 타고 있는 오너분들이라 하더라도 신형 모델이 나왔을 때 이게 완전히 그 박탈감 정도를 느낄 그런 수준으로 디자인을 완전히 버리고 가진 않죠, 새로. 그래서 그 부분이 현재 지금 현대나 기아차의 그런 컨셉, 방향과 확실히 차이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BMW의 5 시리즈의 역사는 어떻게 지금 변했나라고 한번 좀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번외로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72년도에 퍼스트 에디션이 나왔고, 이거는 위키에 있는 자료입니다. 위키에 있는 자료를 제가 따로 좀 보기 편하게 디자인의 변화를 좀 한눈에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좀 옮겨 담았는데요. 네, 72년부터 시작이 되어서 퍼스트 에디션으로 지금 현재 2016년에 나온 G30 G바디의 7세대까지, 그러니까 거의 한 50년, 2020년이라고 보면 50년에서 한 1, 2년 빠지는 정도의 역사를 BMW 5 시리즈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떤 한 모델이 디자인 철학을 계속 계승하면서 50년 동안 7번의 어떤 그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제가 대단하다고 말씀드렸던 거고, 지금 저희 그 이제 일반 한국 유저분들, 한국에서 봤을 때는 사실 1세대, 2세대, 3세대까지는 아마 국내에서는 구경하기가 힘든 모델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90년대 한 중반 정도까지 출시가 됐던 시리즈인데, 한국에서는 아마 90년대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수입차가 조금씩 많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고, 그때가 BMW 5 시리즈의 4세대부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4세대가 이제 E39, 모델명이 E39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지금 별도로 이렇게 좀 화면을 만든 거에 보면 E12, 28, 34, 요 3세대까지는 지금 이제 완전히 그 예전 세대, 우리 세대에서는 접하기 어려운 모델이라고 보고, 요건 좀 번외로 하고요. 이 키드니 그릴이 이제 요런 모양에서 사실 이제 요런 모양으로 바뀐 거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보면 상당히 이게 구닥다리처럼 보이고 못생겨 보이는데, 이 시기에는 이 디자인이 어떤 그 시대의 트렌드에 맞았을 겁니다. 네, 이제 그 키드니 그릴에 대한 연속성도 계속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선 E12, 28, 34는 번외로 하고, E39부터, 그러니까 4세대부터 현행 모델인 7세대, 4, 5, 6, 7세대는 지금 거리에서도 가끔씩 볼 수 있는 모델, E39 모델도 보입니다. 아주 가끔씩 차를 잘 관리하신 분들은 이게 이제 95년도에서 2003년도까지의 출시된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도 간혹 보이고요. 당연히 F바디는 많이 보이죠. 2016년, 17년까지 판매가 됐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헤드램프, 그러니까 전면부나 후면부를 딱 보시면 디자인의 연속성, 아이덴티티의 유지가 딱 보입니다. 네. 이 헤드램프나 키드니 그릴, 범퍼, 그 다음에 리어 램프의 이 라인들이 그냥 차알못인 제가 봐도, 디자인의 문외한인 제가 봐도 아, 이런 연속성을 가지고 변화를 했구나 라고 하는 게 사진으로만 봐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F바디를 타고 계시는 분들도 G30, 그러니까 G바디가 나왔다고 해서 되게 구형 모델이 됐다거나 박탈감을 느낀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리어 램프도 살짝 변하긴 했지만, 그 디자인, 어떤 그 중심적인 디자인 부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네, 약간의 변형이 있었죠. 이 바디에서 또 사실은 어떻게 보면 모양의 변화는 있었지만 전체적인 라인의 흐름은 최대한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는 형태이고요. 그래서 당장에 <coughs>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2010년부터 출시된 F바디, 그러니까 6세대 모델과 10년째 되어가는 지금 7세대 G30까지 요 10년이 되어가는 이 모델에 대해서도 지금 봐도 전면부나 후면부에 대한 디자인의 변화가 아주 크지 않아서 이 기존 모델 5 시리즈를 타고 계시는 분들도 페이스리프트나 이 풀 체인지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크게 어떤 나는 완전히 구닥다리 차를 타고 있네 라고 하는 느낌을 받지 않도록 아이덴티티를 계승하고 디자인 철학을 계속 유지하는 걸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G30 바디의 페이스리프트, 올해 페이스리프트도 지금 유출된 샷으로만 봤을 때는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바로 어느 정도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보이시겠죠. 물론 많이 가려져 있지만 그냥 드러나는 라인으로 봤을 때는 아주 작은 변화들만 외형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